조용한 술자리 시작할게. 술이나 간단하게 한잔 해보자고.
Just one or two, right, Arthur?
Of course, just
I done seen a lot of crazy, crazy stuff, but Mike.
a lot of crazy, crazy stuff.
뭐라고 18?
Will you shut up? Will you shut up? Be quiet, buddy.
아, 이 새끼 봐라. 나한테 걸리는 새끼는 아주 그냥 다 뒤지는 거야.
Get the hell off me!
간이 배 밖으로 나와서 소품을 갖고나.
Don't come back. Hey,
개킹받네. 그냥 뒤지게 마셔보자.
one more.
그후, 개치하네. 18? 레니 어디 갔어? 이 새끼 나 버리고 튄 거 아니야? 찾으면 저 세상으로 보내줄게. 나의 아기 고양이. 이 새끼 여기 있는 거 아니야?
Lenny?
아. 아이고, 뜨밤중이신데 죄송합니다. 근데 18니들이 문을 잠궈 써야지. 내가 귀여운 아기곰 한 마리 불러줄 테니까 셋이 놀아봐. 잘 가라 나의 아기 고양이. 아, 야 이 곰탱이 새끼야, 뭐하는 거야? 나가 죽어 그냥. 레니야, 술이나 덮어먹자. 18. 레니 새끼 또 어디 갔어 18. 아, 얼굴이 다 레니야. 18. 안 되겠다. 뜨밤충 새끼들 저 세상으로 보내줘야겠다.
Lenny?
아,
이게 무슨 소리야? 말도 안 된다고!
18.